제주 중산간 지역에서 대규모로 부동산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 곳을 찾았습니다. 현재 한 국내 업체가 약 백만 제곱미터 부지에 콘도형 리조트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네, 분양가 얼마 정도예요?
아, 예, 사십이 평 지금요. 어, 가격이 육억 이천이고요. 네, 오십칠 평은 지금 칠억 칠천원이에요.
그런데 눈길을 끈 것은 분양받은 사람의 대부분이 중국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한국 분들 그렇게 많지 않고요. 그냥 주로 외국 사람이 좀 많아요.
외국이라면 어디?
네, 중국 좀 많, 네, 좀 많은 것 같아요.
중국 사람들은 왜, 왜, 왜 여기가 좋은가요? 왜 하나요?
그거는 다 영주가 때문에 그런 것도 있고, 지금은 예, 오억 이상. 근데 지금 제주도 여기 한 군데 아니잖아요.
왜 제주 땅에 중국 자본이 몰리고 있는 것일까요? 바로 제주도가 지난 이천십 년부터 시행하고 있는 부동산 투자 이민 제도 때문인데요. 이 제도는 외국인이 콘도나 리조트 등 휴양시설에 오억 원 이상을 투자하면 오 년 후에는 영주권 신청 자격을 주는 제도입니다. 그런데 이 부동산 투자 이민 제도 때문에 중국 사람들이 제주 땅을 대규모로 사들이면서 땅값 상승 등 적지 않은 문제를 야기하고 있습니다. 제주를 찾는 중국인들의 특화 거리인 신제주의 바오젠 거리입니다. 이곳은 최근 부동산 가격의 급등으로 임대 상인들이 어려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취재진은 이곳의 상인들을 만났습니다.
중국 사람들이 자본이 들어오면서 올랐죠. 모든 게 올랐죠. 곱절로 올랐죠. 그전에는 이렇게 인테리어하고 뭐 권리금 주고 이렇게 하면 그 정도 오, 육천이면 됐었는데 이제는 일억 이상 가져야 돼요.
그럼 중국 사람들 오면서 값을 많이 올려놓는군요.
어, 그렇죠. 중국 자본이 들어오니까 몇십억이 되죠. 그리고 건물도 좀 많이 많이 지금 이 우리 이 자체 건물도 매매돼가지고 지금 여기도 일부분 나가라 하는데도 내용증명 받은 데도 있고 세입자들이 많이 가게를 비워야 돼.
우리 여기는 지금 상가 지금 여덟 개거든요. 여덟 개가 지금 팔렸는데도 뭐 몇 사람이 다른 데 요금방에 가서 상가를 얻으려고 하니까 도저히 턱도 없다는 거예요. 사실상 지금 전부 다 집세들이 다 올랐죠. 결국은 뭐 돈이 없거나 뭐 진짜 뭐 그날 그날 먹고 뭐 그날 뭐 집 생활비 정도 하는 사람들은 나가면은 갈 데가 없는 거라 이제 장사할 곳이.
칠월 달에 열하나 했었는데 지금 이제 현재 숫자로는 열일곱 개 정도가 중국분이 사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거기다가 여행사, 쇼핑센터, 아, 거기다가 또 식당, 관광 식당 이런 식으로 이제 중국인들이 이제 돼 있는 게 그 정도로 있는 거고, 음.
어. 그 소유자가 중국인들이?
또 많은 중국인이 이제 제주도, 특히 제주도에 많이 눈독을 들여 있다는 거, 그거는 음. 맞는 것 같습니다.
중국 자본 자체가 투기성입니다. 대부분은. 땅을 사놓고 건물을 안 짓고 아무것도 안 합니다. 예, 명의만 사놓고 다시 중국에 가서 팝니다. 그러면은 시세 차익을 보는 거죠. 실질적으로 건물을 짓는 경우는 어, 몇 군데 없습니다. 토지 같은 경우는 사서 그냥 놔뒀다가 이제 자기들끼리 매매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희도 진짜 어쨌든 제주도잖아요. 이게 한국 땅인데 지금 중국 나라 돼버리지 않을까라는 그런 진짜 우려가 진짜 되고 있어요.
如果我觉得有钱，我觉得可以呀。
嗯，啊，是吗？
我觉得因为这里环境我觉得特别的好，空气比较好，我觉得是这个样子。
啊啊，是吗？啊，嗯嗯嗯嗯嗯，
觉得嗯，反正觉得这里是很适合居住的。
啊，是吗？
对对对。
啊，嗯，啊啊，是吗？
这个是好事啊，可以为其他人提供那个过来工作生活的渠道吧，也是好事，对对。
嗯，啊，是吗？
과연 제주도민이나 대한민국의 입장에서 과연 어떤 수익이 되는 거냐, 외화 유치에만 너무 급급한 거 아니냐. 네. 예. 그런 분들이 와서 영주권이랑 산다는 건데 살았을 때 중국화가 계속된다는 의미하고 똑같거든요, 사실.
현재 제주도에 투자한 중국 기업은 모두 아홉 개 업체입니다. 이들이 사들인 제주 땅은 약 이백만 제곱미터에 이릅니다. 이 땅은 대부분 거대 관광지로 개발되며 삼조가 넘는 중국 자본이 앞으로 투입될 예정입니다. 그렇다면 중국 자본의 제주도 부동산 개발 실태는 어떨까? 한 중국 기업이 사들인 제주도 서북쪽 중산간 지역의 땅입니다. 총 면적은 약 구십만 제곱미터. 중국 자본 칠천억 원이 넘는 개발 사업비가 투입될 예정입니다.
이쪽만 한 삼십만 평 정도 될 거예요, 이것이.
네.
예, 이쪽 규모는 어, 어마어마한 큰 규모가 되는 겁니다.
음, 실제로 저, 저 조금 전처럼 되면은 여기 아주 완전히 완전 바뀌겠는데요, 그러니까.
할 수 있도록. 아, 그렇죠. 그런 마을이 형성, 중국 마을이 형성될. 예, 예.
어떻게, 왜?
이렇게 중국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분양이 이루어지겠죠.
음,
어, 그 다음에 중국 사람들을 대상으로 한 비즈니스가 이렇게 이, 이루어질 것이고, 그러한 것들을 형성하기 위한, 에, 여러 가지 그 중국 그 문화, 또 뭐 여기 쪽에는 특히 앞으로 또 한중 에프티에이 같은 경우 이제 체결이 되면 각종 먹는 식자재 문제도 중국에서 직수입해다가 이렇게 바로바로 이제 먹을 수 있는 그런 형태로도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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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볼 때에 이, 이러한 분야는 앞으로 상당히 우리 제주도에는 정말 앞으로 위험성이 뒤따르지 않겠느냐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음.
예.
이곳은 콘도와 호텔을 비롯해 숙박 휴양시설 단지가 조성될 예정입니다. 그런데 사업부지 외곽에 설치된 조감도에는 허가도 받지 않은 카지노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중국 그 정부 관계자들 통해서 이제 제주도를 한번 시찰을 한 적이 있는데요. 이 제주도를 돌아보니 예전에 그 마카오의 개발 어, 딱 전의 모습과 너무 흡사하다. 따라서 어, 중국 사람들이 투자하기에는 가장 적기에 그리고 또 적소인 것 같다라고 이제 얘기들을 많이 했었거든요. 제주도를 어떤 그 투기 목적의 공간으로 많이 보고 있어요.
또 다른 제주 중산간 지역입니다. 중장비를 동원한 공사가 한창입니다. 이곳 역시 중국 기업이 오십육만 제곱미터 부지를 매입했습니다. 원래 이 땅은 마을 공동 목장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콘도형 리조트로 개발 중입니다. 여기 지금 짓는 이유는 뭐예요? 저렇게 중국 기업이?
근데 지금 이 제주도 자체가 도에서 자체가 지금 중국이라, 중국인들한테 노비자가 노, 노비자 있고 그다음에 투자이민제.
음, 음, 그, 그렇죠, 노비자 오, 오십 건 정도.
네, 그렇죠, 그렇죠. 근데 두 가지가 좀 잘 접목이 돼갖고 이 중국 분들이 이 제주도에 관심이 많거든요. 더 큰 게 있어요. 중국은 공산국가잖아요. 언제 몰수할지 모르잖아요. 자기 재산을.
아, 그러니까 안전하게 해외.
그렇죠. 제일 큰 게 이게 이제 직계 손도 다 되니까. 그래서 중국이 좀 인기가
중국 자본이 이런 중산간 지역에 이렇게 선호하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땅값 비싸지 않습니까? 아, 제일 중요한 건.
평당 오만 천 원에서 상가 아닙니까? 사서 거기서 이제 전부 이제 기반 정리하고 기반 시설하고 건물 짓고 하다 보면 뭐 천억 들어갔다. 그 분양만 해도 장사되는 거 아닙니까? 그냥, 그냥 퍼주는 겁니다. 지금 도에는, 도에서는 이런 형태예요.
그 주변이나 그쪽은 지금 시세가 어떻게 합니까?
좀 올랐어요. 예. 많이 올랐죠, 많이. 한 사, 오만 원에서 십만 원까지 올랐으니까 두 배는 올랐다고 봐야죠, 최근에. 사람들이 많이 오니까 그런 거예요, 좀.
나온 건 있어요, 매물?
매물 없어요, 지금 나온 거는. 더 오를 걸 감안해서 안 파는 거죠, 다.
중국 기업의 개발로 인근 부동산은 이미 값이 많이 올랐습니다. 약 일조 원의 중국 돈이 투입될 예정인 대규모 개발 단지입니다.
앞에 이제 지금 백팔십팔 세대는 분양이 거의 끝났고요. 뒤에가 이제 시월 중순 이제 얼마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요. 분양 시작한 지. 그쪽은 이제 분양하고요. 구십팔 퍼센트입니다.
그 대부분 중국인들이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다 중국인이에요.
얼마예요?
칠억 오천에서 팔억 오천 정도 떨어졌어요. 일단 가격적으로 좀 비싸고요. 왜냐면 이게 저희가 그 외국인분들한테 오억 이상 투자를 하면 그 투자 그 이민을 그것, 예, 그게 이제 포함된 저희 프로젝트라서요.
그러니까 그 입장에서 뭐 영주권 주는
가격 자체가 오억 다 이상이고요.
그렇다면 중국 기업들이 한국의 제주 땅을 대규모로 매입해서 부동산 개발에 나서는 이유는 무엇일까? 취재진은 중국 본사와 직접 전화통화를 했습니다.
那个到那边的话，中国过去又很方便，又是免签的嘛，落地签，所以买个机票随时就可以走了。然后离中国也很近，所以很多中国人就很看好那边。然后买下来做投资也好，做养老也好，都是非常好的，因为那边你也知道，空气景观都非常好嘛，很适合居住的地方。现在也是越来越多的中国人在考虑往济州这边去看房啊，或者做养老啊，做投资啊。对，而且现在我们是一期嘛，到后期二期、三期的话，肯定价格还会再上去的。那里面的配套也很齐的，以后里面的话，赌场啊，然后免税店啊，医疗整容中心啊，包括水上乐园、购物商城都会有的。
중국의 자본이 점차 제주 땅을 잠식하는 것에 대해서 제주도청은 어떻게 보고 있을까?
한 삼백육십구 명이 건물을 사서 어, 지금 등록이 돼 있어요. 그 구, 어, 네, 중국인이 삼백육십구 명이.
중국, 중국인이요?
이분들로 인해서 우리가 한 오천억 정도의 그 외환보유도 증대가 되고, 그다음에 지방세도 한 백칠십억 정도 증대가 되고, 또 이로 인해서 그 외국 자본들이 예, 우리 그 관광 인프라 시설이라든지 배경에는 그런 그 우리 그 투자 이민제도 큰 역할을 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영, 영주권.
하나도 안 됐습니다. 민자가. 이유는 뭡니까? 투자 메리트가 없어요. 투자 수익, 투자자가 투자하려면 제주도민만 이익 보는 게 아니고 본인들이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근거가 있어야 할 거 아닙니까? 여기 중국에 투자한 여기 콘도 산 사람들 유력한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해외 진출할 때 우리 네트워크 자산이에요, 사실은. 긍정적으로 보면 이 사람들이 들, 들어와서 제주의 구매력을 가지고 소비 시장을 엄청 넓혀줄 사람들이고 제주의 경제 영토를 확장하는데 엄청나게 중요한 네트워크 자산이에요. 회사 사장들 많습니다. 한번 찾아가시고요.
그러니까 지금 문제가 아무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까?
아니, 아무 문제가 없는 건 아니고 지금 우려되는 것은 이제 외국 기업들이 이제 콘도를 많이 지어서 어, 많이 이제 분양하려고 할 거 아니에요.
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수요와 공급 측면을 잘 그 완급할, 예, 완급 조절을 할 수 있도록 내부적으로 좀 깊숙이 검토를 하고 있습니다. 한 것이 있죠.
중국 기업, 기업 중에 뭐 그 저기 카지노 쪽은 관심이 없답니까? 지금 그 그쪽은
그 카지노라는 것은 그분들이 생각은 있을 수도 있지만은 지금 시점에서는 에, 제가 볼 때는 그 카지노 나갈 때는 한 군데도 없다 저는 생각이에요.
자,
그러면 그 시점이라는 게 앞으로는 가능할 수도 있다는 겁니까?
아, 그거는 뭐 법이 허용하는 범위 내겠죠.
자.
네.
중국 부동산 개발 업체에 다시 확인했습니다.
还有一个问题啊，在那里面有赌场？对，有。有吗？有的，免税店也有的。
중국이 제도적으로도 그렇고 해외에 돈이 나가는 거에 있어서 카지노를 통해서 사실 돈이 많이 나갑니다. 그럼 이 카지노를 통해서 이 돈이 나가는 거에 대해서 중국 정부가 모르느냐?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데 묵인하는 이유는 이 기업가들이 그 나라의 토지를 매입하고 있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제 중국의 영역을 더 넓히겠다는 어떤 전략하고도 숨어 있습니다.
부동산 투자 이민 제도를 활용해서 이제 어, 어떤 중국의 그 어, 깡패 두목이 이제 또 육지로 잠입해 들어가는 그런 부분도 생기고 하면서 외자유치, 민자유치에만 매달리다 보니까 어, 중국 자본이 과연 이제 건전한 자본인지 아니면 좀 문제가 있는 자본인지, 그리고 대표자가 어떤 어, 문제가 없는 그런 대표자인지 이런 것들에 대한 그 검증 시스템이 거의 없었습니다. 국공유지 같은 경우는 이제 장기 임대 방식으로 이렇게 가는 게 바람직하다. 어, 어떻든 이게 팔아 넘겨버리면 그 외국 자본에게 영원히 넘어가는 거잖아요.